내 친구 철수 알지?
어, 너랑 엄청 찐친이잖아.
찐친 언제 적 거야? 꽃을 나한테 주면서 나나 사귀자 이러는 거야.
응,
나는 한 번도 걔를 남자친구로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
응. 그치, 어.
난 싫어. 난 싫다고. 근데 싫은 고백 받아본 적 있지 않아요?
있지? 나는 사귈 거란 생각도 안 했는데 갑자기 급 고백을. 어, 맞아.
갑자기 폭탄 주는 것처럼. 아무 생각 없었는데 야!
어.
사귀자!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맞아.
아무리 남자가 자상하게 얘기하면 뭐해. 우리한테는 그렇게 훅 들어오는 느낌이지.
이게 뭐지? 이런 느낌이잖아.
약간 그러면은 내가 싫은 고백을 받았을 때 어떻게 거절하는 게 좋을까?
음. 그 내가 했던 사례 중에 이제 친구한테 얘도 고백을 받은 거야, 난이처럼. 근데 이제 거절을 나쁘게 하면 친구 사이가 깨질까 봐 나는 너랑 좋은 친구 사이로 지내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이게 여자 입장에선 거절이잖아?
어, 거절인데 이제 남자애는 좋은 애 이제 꽂힌 거지. 그래서 자기 친구들이랑 학교에 얘가 나랑 좋은 사이로 지내자고 했다라고 소문이 난 거지. 그러니까 이 여자 입장으로는 난 분명 거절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친구들이 다 사귀는 것처럼 해가지고 엄청 마음고생 많이 했다고 얘기했었어.
그게 뭐야? 그러면은 거절 약간 이렇게 해야 되나? 알았어. 너가 나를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음.
오케이. 그건 오케이. 근데 나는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상처 줄 것도 없고 너가 나 좋아해 주는 건 고마운데 난 너랑 사귀고 싶은 마음 없어 라고 확실하게.
단호하게. 근데 이제 대신에 막 우리가 거절하라고 했다고 막 그래서 너 못생겨서 싫어!
음.
막 약간 이러거나 아니면은 막 넌 키가 작아서 싫어!
어, 인신공격.
아니면 넌 뚱뚱해서 싫어!
응.
이렇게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laughs> 너 너무 상처잖아.
맞아. 맞아.
아니 근데 그럼 반대로 좋아.
응,
얘가 나한테 고백을 한 게 좋아. 막 썸 타다가 이러고 있는데 우리 오늘부터 뭐 1일 할까?
응, 응, 응.
뭐 이렇게 했단 말이야.
응.
근데 이럴 때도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바로 yes하기가 좀 뭐한? 아, 내가 바로 yes하면 너무 얘가 나를 쉽게 보지 않을까? 아니면 또는 밀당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그건 옛날 스타일. 야, 우리 오늘부터 사귈래?
아, 좋아.
예!
그래서 내가 진짜 좀 고백을 좀 많이 받아봤는데
오.
진짜 제일 기억에 남는 고백이 있어.
음,
얘가 나한테 너 좋대. 마음에 든대.
음,
그러니까 우리 오늘 한번 이렇게 만나볼래? 이렇게 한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일단은 뭐 좀 시간 두고 좀 지켜보자. 약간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얘 나한테 분명 좋다 그랬잖아.
음, 음,
근데 만나자고를 안 해. 왜 좋아한다면서 왜 나한테 만나자고 안 하는 거지?
음,
얘는 뭐지? 라고 하면서 나도 모르게 이미 생각하고 있는 거야. 얘를.
어이, 고단수네.
근데 우리 옛날에는 이런 스타일이 아니었거든.
맞아.
보여줘.
나랑 사귈래? 죽을래?
나랑 밥 먹을래?
왜 이러는 걸까요?
약간 옛날 고백 스타일은 진짜 근데 점점 요즘 흐름을 보면 약간 오히려 이렇게 던지고 빠져.
밀어붙이는 거. 음, 음, 음,
그러면 얘 뭐지? 얘 뭐지? 그러니까 오히려 기다리는 시간을 줬을 때 훨씬 더 잘 성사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
음. 맞아. 그래서 썸을 타거나 이렇게 중간 과정이 있다가 고백을 하면 받는 사람도 아, 얘가 나를 좋아하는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이런 거 다 없이 갑자기 <laughs> 뒤에서 뭔가를 쑥 꺼내서 <laughs> 사귀자.
맞아, 맞아. 다이렉트로. 나가. 그럼 일단 꽃은 뭔가 꽃,
그래서 뭔가 폭탄 같은 고백이 아니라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배려하는 고백.
맞아. 연애를 잘하는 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상대방에게 일단은 알려. 감정은 알리되 뭘 안 하면 오히려 상대방이,
음. 맞아. 얘는 왜 나를 좋다고 했을까? 어디가 좋은 걸까? 얘는 누굴까?
그러니까 연애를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잘 기다릴 줄 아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음, 맞아.
이거 엄청난 팁이다, 얘들아. 이거 우리 아니면 알려주지 않는 팁이야.
빨리 별 5개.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연애를 하다 보면 스킨십을 하는 순간들도 생기지. 빠라바라밤빰 빠라바라밤빰빰빰빰. 남자로 변신! 빠라바라밤빰 빠라바라밤빰. 카톡하는 모습이 너무 예쁜걸?
뭐야, 부끄럽게. 아, 진짜.
좋아?
응, 좋지.
좋아?
응. 나 아직 키스까지는 안 하고 싶은데?
아이, 왜 그래?
아, 아니야, 아니야.
한번 하자.
입술은 싫어.
아, 한 번만 해줘. 한 번만 해줘. 한 번.
아니야.
Later.
삐졌어?
조금.
응, 나도 좋아하는 거 알잖아.
모르겠어. 뽀뽀해주면 알 것 같아.
그러면 키스할까?
응. <laughs> 자, 여러분, 이런 상황이 있으면 여자는 yes를 한 걸까요? 아니면
no였는데 상대방이 계속해서 강요하니까 어쩔 수 없이 아, 알았어 이런 느낌? no인 게 확실하게 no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한번 확인해봐봐. 아, 나 싫어.
아니. 아, 반이.
하지 마. 아, 하지 마. 아, 싫어. 아, 나니, 우리 키스하자.
응?
응, 우리 키스 한 번만 하자.
자, 이런 경우들 둘 다.
정답은 no입니다.
그치.
아무리 좋은 말투, 귀염성 있는 말투로 하더라도
애교를 부리고 이래도.
yes라는 말이 정확히 나오지 않았다면 no! 그리고 무응답. 정말 많은 생각을 하다 보니까 고민이 돼서 말을 못하고 있는 것도 그것도 no입니다.
퀴즈쇼야? <laughs>
내가 싫다고 해서 우리 관계가 깨지는 게 아니잖아. 잠깐의 스킨십을 보류하거나 나중에 하자는 거니까 <laughs> 너무 부담 갖지 않고 표현할 수 있고 그 표현을 들어줄 수 있는 좋은 커플이 됐으면 좋겠어.
약간 고등학생 정도 되면은 서로 이제 합의가 있다면 뽀뽀 키스 정도야 뭐 할 수 있지 않나. 뭐 다 큰 어른들이 돼가는 그런 과정인데. 그치? 그렇지 않아?
나는 좀 달라.
또 꼰대다.
<laughs> 나는 스킨십은 내려막기라고 생각해. 그래서 손잡으면 팔짱 끼고 싶고 팔짱 끼면 안고 싶고 계속해서 더 진도를 나가고 싶은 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마음인 것 같고. 표정 뭐야? 스킨십이라는 게 너무 자극적이고 좋다 보니까 스킨십에 빠져버리면 둘이 할 수 있는 일상적인 즐거움, 데이트, 기쁨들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만나면 무조건 스킨십하고 싶고 뽀뽀하고 싶고 스킨십으로 마음이 쏠리는 게 많아서 나는 천천히.
그건 인정하긴 하는데, 그래서 나는 약간 근데 동의하에는 성관계가 아니니까 뭐 스킨십 정도는 뭐 고등학생들 정도 알아서 하세요. 우리가 뭐 하란다고 하고 안 한다고 안 하겠어. 알아서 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고백도 하고 너무 찐사랑하고 스킨십도 하고 쭉 영원하면 너무 좋겠지만 모든 만남과 모든 연애에는
끝이 있죠.
이별이 있지. 헤어질 때도 예의라는 게 좀 헤어지는 사람 간의 매너라고 할까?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
막 이별의 매너? 우리가 연애할 때도 서로 좋아! 좋아! 해서 연애를 했듯이 헤어질 때도 나는 이런 마음이야 라고 얘기를 했으면 상대방에게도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그런 매너가 있었으면 좋겠어.
그런 거 분명히 필요해. 근데 가끔 그런 친구들 있잖아. 우리 헤어져! 이러고 잠수, 차단.
맞아, 맞아.
상대방에게 얘기할 기회나 상대방에게 그런 게 전혀 없이 그냥 우리 헤어졌잖아, 끝났잖아, 왜 이래? 라고 하면서 그냥 차단해버리는 경우들도 사실 조금 상처지.
음, 있어.
반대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더 이상 나를 좋아하지 않아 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고 너무너무 힘들잖아.
맞아. 맞아.
나도 처음에 헤어지자 했을 때 이걸 수긍이 안 되는 거야. 어떻게 나를 안 좋아할 수가 있어?
음,
막 이러면서 얘는 분명히 나한테 헤어지자고 했고 서로 감정도 이미 얘기했어 했는데 내가 미련이 못 버려.
음,
계속 막 연락해.
음, 아,
아니면 집 앞에 다짜고짜 찾아가가지고 나올 때까지 기다릴게 막 이랬단 말이야.
음.
그 시절에 나나 왜 그랬니 진짜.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내가 이 상대방을 정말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았던 것 같은 거야.
어, 왜?
내가 얘를 진정으로 사랑했다면 얘가 느꼈던 감정도 어느 정도는 존중을 해줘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내 감정만 지나치게 앞세우고 있었던 거지.
음, 음. 내 감정만 앞세우다 보니까 왜 다 싫어해? 나 이렇게 속상해. 나 힘들어 하면서 집을 찾아가는 게 계속 반복된다든지 아니면 집 안까지 들어가려고 한다든지 모르는 번호로 계속 전화하거나 아니면 협박하는 경우. 이거는 이건 진짜 사랑하지 않는 거지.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연애를 함에 있어서 서로 감정을 전달하는 거, 그리고 내 감정을 잘 이야기하는 거, 상대방이 얘기한 감정을 잘 들어주는 거, 이것만 잘해도 찐사랑 가능하다, 얘들아.
음. 언니들의 팁 잘 들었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잉.
안녕. 예쁜 사랑해, 얘들아. 찐사랑.